아파트 인테리어 디자인이나 개인을 위한 제품 디자인은 개인의 조형적, 미적 취향을 반영한 지극히 사적 영역의 디자인입니다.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박물관이나 공원, 정보시설 등은 어떨까요? 어느 한 개인만의 기호와 조형적 미적 취향을 반영하기보다 다양한 사람들의 안전, 편의, 배려, 품격과 행복 등 공공가치를 중시하는 공적 영역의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공공디자인은 어느 특정 개인의 취향이나 능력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이용하기 편리하고 안전하도록 적용된 디자인입니다. 공공디자인을 통해 사람들이 좀 더 편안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시설, 매체, 더 나아가 참여 방법, 공공제도 등을 기획하고 만들어 운영하면 도시의 다양한 문제들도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공공디자인은 국가기관, 공공기관은 물론 일반 시민, 기업 등 여러 사회 구성원의 참여와 협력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개인의 취향보다는 모두의 사용, 배려, 편의, 안전을 중시하며 사회적 지속 가능, 참여적 협력, 보편적 공공가치, 배려적 형평성 등 공공성에 초점을 맞춰 시민의 안녕과 행복 등 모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디자인입니다. 공공디자인은 공공 영역에서 공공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문화적, 사회적, 경제적 활성화를 위한 전략과 수단으로서의 역할과 기능을 합니다. 지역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발굴하고 활용하여 지역 정체성을 형성하는 문화 창조자로서의 공공디자인. 고속도로에 다양한 색상의 차로 유도선을 도입하여 교통사고 감소를 유도하는 사회문제 해결자로서의 공공디자인. 지역의 품격 향상을 통한 창조적인 재생으로 기업을 유치하고 관광객 유입으로 수익 창출이 가능하도록 유도하는 경제 활성자로서의 역할까지 합니다. 이처럼 공공디자인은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으며 공공디자인이 적용되는 대상은 크게 공공공간, 공공건축, 공공시설물, 공공시각매체, 공공용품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가로, 광장, 공원, 친수 공간 등으로 분류할 수 있는 오픈 공간인 공공공간, 행정, 문화, 복지, 교육, 의료, 역사시설 공간으로 시민들에게 개방되어 있는 공공건축물, 가로등, 펜스, 볼라드, 방음벽 등과 같이 익숙한 공공시설물에서 그늘막, 무인정보 단말기 등으로 확대된 물리적 형태의 공공시설물, 필요한 정보를 시민들에게 전달하고 공간의 이미지, 지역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공공시각 매체, 사물 및 공공의 이익을 위해 국가에서 배포, 유통하는 공공용품 등으로 분류됩니다. 또한 공공디자인은 안전, 배려, 편의를 추구하는 디자인 전략을 통해 범죄나 재난사고와 같은 사회적 문제 해결 방안을 실현하며 복잡하고 다양화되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을 마련함으로써 공공환경의 개선과 사회적 안정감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양적 성장으로 열심히 달려온 우리 사회에 국민 중심의 안전, 배려, 편의, 품격과 행복 등 질적 성장을 통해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공공디자인은 성별, 연령, 국적, 문화적 배경, 장애 유무에 상관없이 모두가 편리하고 안전한 사회를 위한 디자인을 추구합니다. 안전행동을 유도하는 옐로카펫 디자인을 적용함으로써 어린이 보행사고를 방지하기도 하고 범죄 발생을 미리 인지하고 개선하기 위한 공공디자인 CPTED, 즉 범죄 예방 디자인 적용을 통해 심리적으로 사전 인지를 시키고 안전한 행동을 유도하여 범죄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복잡한 지하철 역사에서는 누구나 알아보기 쉽게 벽면형 사인 그래픽과 큰 글씨와 색채를 활용하여 고령자나 임산부, 시각에 장애를 가진 분 등을 포함한 모두의 편의와 편리를 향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길을 찾을 수 없을 때에도 안내 표지판에 있는 QR코드를 통해 지도 어플에서 목적지를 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공공디자인을 통해 무인 스마트 도서관, 무인 전동차, 드론의 생활화 등은 우리 미래의 생활 품격을 높일 수 있으며 주택 틈새 공간, 주차장, 역의 승강장, 버려진 빈터, 전면 공지, 옥상 등과 같은 공간이 공공디자인을 통해 도시민들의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주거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작은 휴식처가 될 수 있습니다. 공공디자인은 공공에 의한 공공을 위한 디자인이며 우리 모두의 관심과 참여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모두의 행복한 삶과 모두의 사용, 배려, 편의, 안전을 중시하는 공공디자인이 추구해야 할 방향에 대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